자, 안녕하세요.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티비 아나키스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책을 한 권 출간을 했습니다. 팔십오 년생 개미라는 제목의 책이고요. 주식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에스코넥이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백 퍼센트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코넥이고요. 어, 오늘 십칠 점 사팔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종가는 십육 점 팔삼 퍼센트 상승을 한 천사백삼십칠 원에 마감이 됐고요. 어, 단일가에서, 시간의 단일가에서 살짝 올랐습니다. 영 점 칠칠 퍼센트 올랐고요. 거래량은, 어, 육만 삼천칠백이십칠 주, 뭐 더 올랐다가 조금 덜 올랐다가 조금 변동성이 좀 있었습니다. 어, 일단은 이 종목 뭘 하는 회사냐, 이게 또 중요하겠죠. 그래서 사이트에 들어가 봤는데요. 일단 이 회사는, 음, 많은 걸 좀 해요. 많은 걸 하는데 특히 원래 주력은 여기 힌지 있죠. 힌지, 핸드폰에 들어가는 힌지, 특히나 폴드나 플립에 들어가는 힌지를 많이 만드는 회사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거 많이 봤죠. 그리고 이것도 맞고, 이렇게 노트북에 들어가는 힌지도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런 걸 주로 만드는 회사였고요. 그리고 모바일, 모바일에 들어가는 요런 뭐 갤럭시 이십삼 울트라에도 들어가고 요런 거를 주로 만들었습니다. 네, 요런 걸 주로 만들었는데, 어, 일단은 지금, 지금 이 종목이 지금 부각되는 부분은 이쪽 부분이 아니라 여기 보시면 네, 혁신사업 부분에 이차전지 네, 부품으로 나와 있고요. 제품 소개하면 소형전지 부품이라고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고객사 나오고 이에스에스에 들어가는 또 출력 단자의 핵심 부품인 터미널 볼트 뭐 이런 걸 또 생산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네, 리튬 일차전지 이런 게 또 있어요. 이런 거에도 지금 네, 네, 들어가고 있습니다. 적용 분야 이런 데 보면 네, 많죠. 아무래도 스마트 미터기, 옛날에 이거 스마트 미터기 처음에 열풍 불었을 때 꽤 관련주들이 좀 올라가고 했습니다. 어, 위치 추적 장치도 있고요. 가전 의료기 뭐 이런 게 좀 있고, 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차전지에서 아무래도 적용 분야에 들어가면 여기 이거겠죠. 전기 자동차 분야. 네. 여기가 제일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에스에스가 전기 저장 장치입니다. 전기를 이렇게 발전을 해내면 그걸 저, 저장을 해야 되잖아요. 저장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이에스에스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요, 여기 저장할 수 있는 기술 얼마나, 어, 그 버리지 않고 잘 백 퍼센트가 가능하면 저장이 되고 오래 저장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악조건 속에서도 잘 저장이 되는지 뭐 이런 것과 중요하겠죠. 그래서 아무래도 전기차 배터리 관련된 그런 분야로 이제, 어, 각광이 받았고, 지금은 이차전지 플러스 일차전지 리튬 관련된 종목들 지금 오르고 있고요. 그리고 얘는, 어, 에코하이텍이라고 나와 있는데 수소 관련된 겁니다. 네, 수소 관련된 거라고 해서, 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좀 어려운데, 네, 어떻게 보면 그래, 사진을 이렇게 보면 그나마 좀 쉬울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고요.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오르고 있다. 일 차 전지, 이 차 전지 관련된, 리튬 관련된 거, 그리고 일 차 전지 관련된 거, 배터리, 그리고 이에스에스 뭐 이런 쪽에서 지금 각광을 받고 있다. 이것 때문에 차트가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최근 들어서 실적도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차트를 보시면 일봉 차트고요. 최저가가 작년 시월 십칠일 칠백구십사 원에 찍었고, 어, 반등 쳐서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일, 일단 흑자 전환했다는 거, 이게 조건이 조, 좋아진 거고요. 그리고 박스권, 박스권에서 움직임이 있었는데 이 박스권이 돌파가 됐다는 거, 요 상단이 돌파가 됐는데 그냥 돌파가 됐냐? 그게 아니고 대량의 거래량을 수반해서 돌파를 했다는 점에서 이 종목은 이제 나는 밑으로 가는 것보다 우로 갈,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런데 이게 급등을 해서 계속 올라가냐, 이것보다도 우상향을 천천히 이제 조정받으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어, 긴 포지션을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단기적으로 대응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네, 단기적으로 대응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일단은 이 종목 수익 실현을 한번 해 주시고 대응해 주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수급을 보면요. 수급을 보면 여기 외국인들이 여기 이틀 동안 급등을 했는데 이때 들어올린 주체가 외국인이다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꽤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외국인들은 단타성 물량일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 어, 삼월 삼일부터 삼월 칠일까지 대량으로 매수를 했는데 삼월 팔일부터는 쭉 팔아 제낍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금 이제 매수를 하는 모습이 보여져요. 그리고 뒤로 가도 팔았다 샀다를 그렇게 계속 합니다. 여기 쭉 사고 또 팔고요. 이틀 동안 바로 사고 또 팔고, 요런 모습이 좀 보여져요. 조금 누적으로 크게 이제 가는, 길게 가는 포지션은 아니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타성으로 이 종목을 들어가고자 하시는 분들은 외국인들의 수급을, 수급을 반드시 실시간으로 체크를 해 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뭐 증권사들, 네, 증권사들의 뭐 백 퍼센트 실시간은 아니지만 뭐 이십 분 단위 아니면 삼십 분 단위로 나오, 나오는 게 있으니까 확인을 좀 해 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저 같으면 일단 단타로 들어왔다 그러면 저는 다음 주 월요일쯤에 일단 수익 실현 한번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재차 매수를 할 것 같아요. 상장기업 분석 가보면요, 일단 어, 유동주식수 비율은 좀 높은 편이에요. 칠십오 점 오일 퍼센트니까 높은 편이고, 발행 주식수 자체도 육천육백만 주면 많은 거죠. 예, 적은 건 아니에요. 절대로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영업이익 실적이 나왔는데 작년도 실적이죠. 이게 육십일억의 흑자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흑자 전환을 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기 보시면 연간 연결 기준으로 영업이익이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적자가 꽤 났습니다. 꽤 났는데 작년에 육십일억으로 흑자를 만들어 냈다는 점은 굉장히 의미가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어, 기업이라는 게 뭐 적자가 날 수도 있고 흑자가 날 수도 있고, 아니면 적자가 계속 연달아 나던가 아니면 흑자가 연달아 나던가 이럴 수는 있겠죠. 하지만 적자가 나던 기업, 그리고 삼 년 연속 적자가 나던 기업이 어, 흑자로, 그것도 흑자폭도 꽤 크죠. 네, 크게 났다는 점은 쉽지 않은 일이에요. 네, 굉장히 내부적으로도, 어, 노력을 많이 했다는 뜻이고, 그리고 외부적으로도 꽤 노력을 했고, 그리고 환경이 좋아지고 있고, 아니면 이 회사 자체의 기술력이 좋아지고 영업력이 좋아졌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체력 자체가 좋아졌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앞으로 우상향에서 다시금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저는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요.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에스코넥이고요. 핸드폰 금속 부품 사업이 주력으로 삼성전자, 갤럭시 시리즈, 시리즈죠. 시리즈 폴드, 그리고 플립 등에 들어가는 힌지 등을 공급하고 일 차전지, 그리고 이 차전지 금속 부품 부분, 그리고 친환경, 그리고 수소 부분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는 그런 회사다. 최근 리튬 관련된 종목들 있죠. 급등 흐름이 꽤 있었습니다. 여기와 좀 관련이 있는 것 같고요. 이천이십이 년 실적이 영업 실적 중에 영업이익이 육십일억 흑자로 전환이 되었고요. 저점 이후 아주 중요한 요소로 작용이 된, 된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어, 이거 돈 버는 기업이잖아요. 실적이 일단 흑자로 나와줘야지 기본적인 조건이 좋아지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했다는 점, 이 점이 굉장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우상향 가능성이 농후하며 단기적 흐름으로 볼 때는 외국인들의 수급, 외국인들이 단타를 치고 있다. 아, 그리고 외국인들이, 어, 단타성 흐름으로 가기 때문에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목표가는 천육백이십 원, 손절가는 천백팔십 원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단기적인 목표가입니다. 단기적인 목표가. 장기적으로 볼 때 이 종목은 이천 원 이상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에스코넥 살펴드렸고요. 저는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티비 아나키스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